광주형 일자리는 정치권이나 언론에서 말하는 광주 지역 청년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사업이 아니라 지역 패권 유지를 위한 정치적 선동입니다. 광주형 일자리는 광주 시민을 속이고 전 국민을 속이는 선동정치입니다. 지역형 일자리, 이것은 한국 사회에서 대단히 위험한 시도이다. 각 지역마다 일자리를 만들고 현대차한테 십만 대씩 달라고 하면은 현대차는 공중분해돼야 됩니다. 지역형 일자리라는 것이 이렇게 위험한 시도고, 광주에서 삼천오백만 원 초임을 불렀다면 군산에서는 삼천만 원, 대전형 일자리는 이천오백만 원, 강원형 일자리는 최저임금 보장하는 기업 유치 경쟁이 벌어질 것이 뻔하고, 대한민국 경제는 파탄이 나고 기존의 노동시장 질서 자체가 무너질 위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동차 산업에서는 부품사들이 줄도산 위기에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들은 이거부터 살리기에 나서야 됩니다. 울산의 현대중공업이 구조조정을 하며 경제 파탄에 빠졌는데 현대자동차마저 위기에 빠지면 울산의 경제는 재앙이고 암흑이 올 것입니다. 현대차는 신설공장 투자가 아니라 있는 공장이라도 잘 지키며 미래차의 연구개발 투자를 집중하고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는 노력을 할 때입니다. 현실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 조선산업의 위기가 오면서 몇만 명이 해고돼서 일자리에 쫓겨났습니다. 자동차 산업도 위기가 오면서 벌써 올해 사만 명의 일자리 고용 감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자동차 산업 완성차에 더 위협적인 것은 그 전기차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엔진하고 변속기가 사라지고 나면은 전기차가 현실화되면 현재 일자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될 거고, 스마트 팩토리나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오고 있거든요. 정부나 기업은 산업정책을 만들고 노동조합을 끌어들여서 머리를 맞대야 될 아주 중대한 시기에 광주형 일자리로 논쟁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한국 자동차 산업은 오십오만 대 생산이 감소했습니다. 현대차는 이십오만 대나 생산이 감소하며 설비가 남아돌고 기존 공장들도 구조조정의 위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한국 지엠의 군산공장 폐쇄로 수천 명의 노동자가 일자리를 잃었고 수출 감소로 수많은 부품사들은 적자와 부도의 위기에 몰리고 노동자들은 일자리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 자동차 공장도 시설이 남아도는데 광주의 십만 대 경차 공장 신설이 납득이 가십니까? 십만 대를 만들어 어디에 팔 것인가에는 답을 하지 못합니다.
십만 대가 잘 팔리면 기존 경차 공장이 있는 울산, 창원, 평택, 서산 노동자들의 일자리 일만 이천 개가 사라지는데 대책을 물어도 답을 못합니다. 실패가 뻔한데 섣불지고 불에 뛰어드는 불나방 같은 광주형 일자리 추진을 결사저지에 나서는 이유입니다. 비정규직 문제, 최저임금 계약보다 더 끔찍한 일은 광주형 일자리는 지역형 저임금 일자리 경쟁의 시작입니다. 광주가 삼천오백만 원이면 군산, 울산, 창원, 강원도 등 지역마다 삼천만 원, 이천만 원 최저임금 보장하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며 기업 유치 경쟁을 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이는 광주뿐만 아니라 전국의 노동자들 임금 삭감을 통한 하향 평준화이고 거부하면 구조조정과 정리해고 광풍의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도 이 위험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면 망하는 길로 떨어지기에 우리는 광주형 일자리를 저지하는 게 회사도 살리고 노동자도 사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광주형 일자리 저지에 나섭시다. 감사합니다.